내가 게임이나 숏폼을 보다가 그만두면 우울감이 느껴지고 무기력해지고 하는 거죠. 도파민 부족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독하고 비슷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손상된 뇌인 거죠. 어릴수록 손상되면 아주 치명적이에요. 누가 못하게 하면 짜증내고 그런 판단을 못해. 그런 애들이 사회생활을 못하는 거죠. 분노가 막 폭발하는 애들 있잖아, 어린애들. 근데 이거를 회복을 하려면 가장 반대의 활동을 해야 돼. 함으로써 나의 손상된 집중력을 회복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작년에 서울대학교를 정년하고 몰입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십칠 년 연속 최장기 스테디셀러 몰입의 저자 황농문입니다. 중변연계. 이거는 마이너스 피드백이 있어. 우리 몸의 항상성 때문에. 그러면은 내가 도파민을 계속 분비시키는 자극이 없어지면 도파민 부족 현상이 생겨. 그래서 내가 게임이나 숏폼을 보다가 그만두면 내가 허탈하게 느껴지고 우울감이 느껴지고 무기력해지고 하는 거죠. 도파민 부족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독하고 비슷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하는 몰입은 중피질계 도파민 경로인데 거기는 마이너스 피드백이 없다고 알려져 있어요. 도파민 부족 현상이 안 일어나. 그러니까 우울감이 따라오지 않는 거예요. 이론적으로 뇌과학적으로 가장 많은 행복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런 도파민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영성활동을 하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을 보면 평생 행복하다고. 우리 뇌는 use it or lose it이라는 원칙이 있어요. 사용을 많이 하면 그걸 발달시켜줘요. 안 쓰면 퇴화가 돼요. Synaptic pruning이라고 그래요. 가지치기라고 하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자극적인 거가 들어오면 우리의 의식에 어떤 내용이 들어올 거냐, 의식을. 그거는 자극의 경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자극이 센 애가 우리 의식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숏폼이에요. 자극적인 내용. 그러면 자극적인 내용은 나를 집중시키고 나를 몰입을 시켜요. 집중하려는 노력을 안 하고 해도 얘가 나를 집중을 시켜. 자극이 세고 얘가 도파민을 분비시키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뇌가 집중하려는 노력을 안 해도 돼. 집중하려는 기능을 안 쓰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편도체가 활성화가 돼. 편도체가 이제 우리 비상사태가 벌어지면 편도체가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포식자가 온다 그러면 빨리 도망을 가야 되고, 내가 사냥감이 지나간다 그러면 빨리 추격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때가 편도체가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fight or flight이라고 그래요. 싸울 거냐 도망갈 거냐, 이제 그걸 빨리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이제 편도체가 우세하게 되고, 전두엽은 활동을 안 해요. 전두엽을 계속 안 쓰니까 전두엽이 손상을 받는다는 얘기를 하죠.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진 거야. 그런 애가 이제 공부를 하려고 그러면 집중이 안 되는 거야. 너무너무 어려운 거야. 집중이. 이게 이제 손상된 뇌인 거죠. 이렇게 되면 전두엽이 약화가 되니까 이걸 억제를 못 하는 거죠. 그런 애들이 사회생활을 못 하는 거죠. 이게 분노가 막 폭발하는 애들 있잖아, 어린애들. 보통은 전두엽이 이 감정의 애를 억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참는 거야. 이렇게 감정을 분출시키지 않아요. 내가 분노가 치밀어도 참아.
뭐 상사가 기분 나쁜 말을 해도 내가 참아. 자극적인 거에만 이제 반응을 하니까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잘 느끼지를 못해요. 더 큰 자극이 들어와야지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돼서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회복을 하려면 가장 반대의 활동을 해야 돼. 그게 몰입이에요. 이해가 안 가는 걸 내가 이해하려고 해야 돼. 풀리지 않는 문제를 내가 풀려고 해야 돼. 그러면은 엄청 집중을 해야지 되는 거라, 이게. 그러니까 나는 엄청난 그 집중을 위한 노력을 해야 되고 하는데 집중이 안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극이 작으니까 잡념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내가 딴 생각을 하고 있네. 지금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하고 걔를 다시 의식의 무대에 올려. 근데 이거를 계속 하는 거죠. 조금 있으면 또 잡념이 들어오고 얘는 밀려났고, 그럼 내가 다시 어 내가 또 딴 생각을 하고 있네 하고 얘를 다시 올려놓고 얘는 밀려나고, 이게 의도적인 몰입이에요. 그러니까 이 의도적인 몰입을 함으로써 나의 손상된 집중력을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 손상된 전두엽을 회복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칠십 며칠간을 스마트폰 중독이 된 애를 디톡스를 시킨 거예요. 그걸 안 쓰게 하니까 전두엽이 활성화가 되는 거를 뇌로 찍었어요. 자극적인 게 들어오지 않으니까 이제 내가 전두엽을 쓰는 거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는 걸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두엽이 발달이 저는 가장 교육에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전두엽이 이제 뭐 집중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계산을 하고 막 이런 이제 이런 복잡한 거를 프로세싱을 하고 이게 다 전두엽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두엽이 발달된 사람하고 발달이 안 된 사람이 어떤 차이가 있냐면, 똑같이 숏폼에 빠졌어. 뭐 둘 다 게임 중독이 됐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전두엽이 발달된 아이는 어느 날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왜 쓸데없는 걸 이렇게 하지? 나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이제 끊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전두엽이 발달된 아이야. 근데 전두엽이 발달되지 않은 아이는 그런 생각을 못 해. 그냥 재밌으니까 하는 거야. 누가 못하게 하면 짜증내고 그런 판단을 못 해. 그러니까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휴대폰 같은 이런 자극적인 거는 계속 생길 거라고 봐요. 더 발달하면 발달했지. 이런 상황에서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어린 나이에 이거를 사용을 금지한다거나 그런 법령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왜냐하면 어릴수록 이 전두엽이 손상되면 아주 치명적이에요. 그게 이미 그런 법령을 만든 나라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릴 때 빨리 전두엽을 발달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몰입의 원리를 알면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면 몰입도를 올릴 수 있다를 알게 돼요. 보통은 수동적으로 이제 위기감에 의해서 몰입이 유도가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일 초 원칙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 초도 쉬지 않고 생각을 하면 돼요. 공부에 대한 몰입도를 올리겠다는 공부를 하거나, 근데 그거를 중단하고 휴대폰 잠깐 보는 동안에 몰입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렵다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 초도 쉬지 않고 생각을 해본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대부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머리가 아프다고 그래요. 그거를 훈련해야 돼요. 머리 안 아프게 한없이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생각을 안 하고 상상을 하면 하루 종일 해도 지치질 않죠. 그러니까 상상하듯이 부담 없이 생각하는 거가 slow thinking이에요.
그래서 이완된 상태에서 언제까지 풀어야 되는데 뭐 이런 마음을 갖지 않는 거예요. 저 같으면은 평생 이거 하나 한다 이런 기분으로 해요. 시간에 대한 제약을 없애버려요. 그 대신 이제 생각은 일 초도 쉬지 않고 하는 거죠. 절실함은 도움이 돼요. 그렇지만 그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마음은 내려놓은 상태에서 절실하게 하는 거예요. 명상 같은 건데 명상은 이제 집중해서 끝나지만 slow thinking은 집중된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답을 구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하면 되겠네까지 아이디어를 내는 거가 slow thinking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어떤 훈련을 하냐면 풀리지 않는 문제, 뭐 그것이 회사 문제도 좋고 뭐 수학 문제도 좋고 코딩 문제도 좋고 그래요. 답이 명확한 게 좋아요. 십 분부터 한 열 시간까지 토탈 합의 한 열 시간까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약한 몰입 이 단계 훈련이에요. 그러면 아마 많은 문제가 해결이 돼요. 상당히 놀랄 거예요. 정말 그럴지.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아, 많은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처음에 답이 보이지 않은 것들이. 어려운 점은 이거죠. 이게 언제 풀릴지는 몰라요. 이게 뭐 십 분 만에 풀릴지 삼십 분 만에 풀릴지 다섯 시간 만에 풀릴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거는 계속 생각하면 몰입도가 올라가서 풀어요. 이렇게 이제 경험을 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처음에 모르는 문제를 계속 생각하면 각종 부정적인 생각이 다 들어요. 절대 안 풀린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계속 생각하면 풀리거든요. 처음에는 우연히 그랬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우연히 그런 거야. 그런데 계속 풀려요, 그게. 그러면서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죠. 그러면서 몰입의 원리도 좀 이해하게 돼요. 풀리지 않는 문제도 계속 붙들고 있으면 풀린다라는 걸 알게 되죠. 그 다음에는 이 단계에도 안 풀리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이 문제는 안 풀리려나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죠. 열 시간이 돼도. 그래서 그런 문제는 삼십 시간 정도까지 생각해서 푸는 거가 이제 삼 단계예요. 그렇게 되면 거의 안 풀리는 문제가 없다. 이제 이렇게 돼요. 거의 안 풀리는 문제가 없다. 그래도 이제 물론 안 풀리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강한 몰입을 하는 거예요. 강한 몰입. 그게 이제 강한 몰입 일 단계는 연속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약한 몰입은 시간이 날 때마다 생각해서 시간을 누적해서 열 시간까지, 삼십 시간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연속해서 생각하는 게 되게 강력해요. 평일은 못하죠. 직장 다니니까 평일은 못하는데 토, 일을 쉬니까 어느 하루를 남겨놓는 거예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안 풀렸던 문제를 생각하면 좋아요. 뭐 삼십 시간 동안 했는데도 안 풀렸다. 뭐 이런 문제를 하면 좋아요. 이제 그게 강한 몰입 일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생각하고, 직장인들이 최대로 시간이 낼 수 있는 시간이 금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밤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박 삼 일 동안도 연속해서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쭉 해서 이박 삼 일을 연속해서 생각할 수가 있다. 그 다음부터 이제 강한 몰입 이 단계인데, 그게 그때부터 이제 제가 경험했던 몰입을 경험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이상 힘들지 않게 하면 그 다음부터 계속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내가 연속해서 한 다섯 시간을 생각할 줄 안다. 그러면은 이미 그 사람은 마스터한 거라고 보면 돼요. 그냥 그걸 늘려가면 돼요. 그렇게 연속해서 한 오십 시간을 하면, 제가 이제 오십 시간 몰입의 법칙이라고 그러는데 오십 시간 연속해서 생각하면 그 사람을 기준으로 그 문제에 관한 한 영재의 뇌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강한 몰입 삼 단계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 주 이상, 뭐 한 달 뭐 이렇게 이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또 달라요. 그게. 지난 그 겨울방학 캠프 때 한 달 몰입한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이 정말 천국에 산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 그리고 자기가 뭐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라도 내가 도전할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정말 어떤 문제에도 자신이 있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잠재력을 완전히 이렇게 풀가동하면서 이제 살 수 있는 방법이죠. 성공한 사람들은 다 몰입을 했어요. 큰 그룹을 일군 그런 창업자들은 다 한결같이 몰입을 했더라고요. 다 조사하면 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유명한 예를 들어서 스티브 잡스. 어, 스티브 잡스가 이제 첫 번째 직장이 그 아타리라고 하는 게임 회사예요. 아타리. 거기에 이제 그 씨이오가 놀란 부시넬인데, 이제 놀란 부시넬이 이제 스티브 잡스에 대해서 회고를 하는데, 그 회사에는 이렇게 야근을 하게 돼 있지가 않아요. 그냥 퇴근을 해야 돼. 스티브 잡스가 첫날부터 이제 사장한테 이 보안 장치를 해제해 달라고 그래요. 자기 야근을 하겠다고. 이제 우겨가지고 해제를 해줬는데, 그때부터 이 년 동안 사무실에서 쪽잠을 자면서 개발한 게임이 이제 브레이크아웃이라고 벽돌 깨기 게임이에요. 스티브 워즈니악하고 같이 했죠. 사실 워즈니악의 도움을 받았지만 어쨌든 그걸로 아타리가 돈을 엄청 벌었어요. 그때 받은 인센티브를 가지고 애플을 창업을 했어요. 이 년 동안 먹고 자고 한 거거든요. 그게 몰입이에요. 그냥 바깥에도 안 나가고 이 년 동안 그거만 생각하고 이렇게 보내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경험한 사람들은 이제 뭘 죽어라고 계속 생각하면은 그런 몰입 상태가 되고 기적과 같은 아이디어가 나오고 재미도 있고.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가 그 이후 애플을 하면서도 계속 그걸 적용합니다. 아이폰을 개발할 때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펜으로 이렇게 쓰는, 화면을 터치하면은 이제 글이 써지는 그 터치패드를 개발했다고요. 근데 이제 스티브 잡스가 그걸 보고, 아, 이거 펜으로 쓰는 것보다 손으로 쓰는 게 더 좋겠다. 그래서 손으로 쓰는 게 가능하냐? 이제 엔지니어들한테 물어봤더니 가능하다. 그럼 우린 그걸 개발하자 하다가 스티브 잡스가 아이디어가 생긴 거예요. 휴대폰을 그렇게 하면 좋겠다. 그걸 비밀리에 진행을 했는데 직원들이 집에 못 가고 육 개월 동안 거기서 먹고 자고 하는 거예요. 어떤 직원은 신혼여행도 못 갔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아이폰인 거예요. 그렇게 연속적으로 몰입을 하면 그게 힘든 게 아니라 재밌고 또 기량도 올라가고 신들린 듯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세계 최고 부호라고는 일론 머스크도 이렇게 유튜브에 보면 이 사람은 일주일에 백 시간 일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하루에 열네 시간 일을 한다 그러면은 일주일에 주말도 없이 구십팔 시간이 돼요. 그러니까 하루에 열네 시간 이상을 일을 한다는 얘기는 깨어있는 동안에는 그 일밖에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이분이 회사가 위기일 때는 일주일에 백이십 시간 일을 했다 그래요. 이렇게 몰입에 이제 재미를 붙인 사람들은 다른 거는 못해요. 그 일론 머스크 동영상을 보면 그 인터뷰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 같으면 당신처럼 돈을 많이 벌었으면 석양이 지는 리조트, 멋있는 리조트에 가서 석양을 보면서 맥주를 마시고 그렇게 즐길 텐데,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일론 머스크가 뭐라 그러냐면 리조트에서 그렇게 하면은 지루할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자기는 지루해서 못할 것 같다. 그러니까 몰입을 하면 너무나 익사이팅하기 때문에 그런 거가 오히려 지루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은 뭐 일 중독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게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도파민이 나오고 영감이 떠오르고, 그러니까 그것만큼 익사이팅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말고도 그 분야에 뭔가를 이룬 사람들은 다 몰입을 했어요.